Yep, that's fine. Yep, we'll try that one.
So Anemos is very nice. Means actually wind. Anemos is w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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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d. Yes. Anything else?
Sorry.
No.
I think I must have looked so lost or something that they thought, oh God, this is our charity for the year or something.
So
Remember, there's this huge temple on the other side as well, in the forest.
Twin boys are 14. Right, they're talking about this swapping S.
Probably Tzatziki, I think.
It's more Pride, which is owned by the Kiama seafood people.
Oh, that sounds alright.
Tis.
Yes.
Yes. So I've got a nice bit of hardware in that one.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저는 지금 호바트의 크라운 플라자라는 호텔에 있고요. 제가 오늘 호텔에 있는 이유는 작년에도 제가 이 영상 찍었죠. Committee 미팅 때문에 호바트에 왔고 약사협회에서 호텔을 잡아줬어요. Committee 미팅보다는 그 committee 미팅 끝나고 Greek restaurant에 이제 가는데 거기 제가 되게 가보고 싶었던 데거든요. 그것도 되게 거기도 가보고 싶었고 그리고 제가 호바트에서 좀 멀게 있으니까 미팅 참석하면 호텔을도 묵을 수 있다고 해서 그래서 참석을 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 약사 임원회 이제 선거에서 떨어진 것까지만 얘기를 했었는데, 그 한 2달 안 돼서였나? 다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약사협회 임원, 이제 Tasmania 약사협회 임원이 원래 9명인데 제가 그 9명 뽑는 선거에서는 떨어졌거든요. 그런데 그게 갑자기 10명으로 늘었고, 그리고 그 자체 이제 임원 내 선거에서 이제 제가 뽑혔다. 그래가지고 다시 임원회에 들어가는 걸로 해서, 그래서 작년부터 제가 임원회 임원이 아니었던 기간은 딱 2달이 좀 안 되는 기간이었고, 그 이후로도 계속 임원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최연소라고 하기에는 그때 얘기했는데, 저랑 같이 이제 University Tasmania 졸업한 동기가 같이 임원이 됐어요. 그래서 그 동기랑 저랑 같이 이제 최연소는 아니, <laughs> 최연소라기 하기보다는 이제 10학번, 예, 10학번 최 이제 뭐라 그래야지? 아무튼 기수가 가장 낮은, 그런 학번이 가장 낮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비디오 카메라를 킨 이유는 호텔에서 있으니까 <laughs> 혼자서 호텔에서 심심하기도 하고 이런 거 이렇게 나름 좋잖아요? 좋은 것 같아 나는. <laughs> 제 돈 안 내고 이렇게 호텔에서 묵는 거 좋습니다. 제가 지난 몇 년간 이제 살다 보면서 생각을 하게 된 거는 내가 어디에 있는가는 딱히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내가 무엇을, 내 자리가 어디인가는 딱히 그게 중요한 거는 아닌 것 같은, 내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면 기회는 항상 어디에서든 이제 온다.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제가 이제 Tasmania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Tasmania를 소개를 좀 하자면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딱 한국에서 제주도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있는 이제 오틀랜드라는 곳은 이제 호바트하고 론세스톤 그 중간, 딱 그 중간 지점인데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제주도에서 서귀포시랑 제주시 그 중간 느낌. 네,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겠어요? 그 중간에 이제 이렇게 주유소 있는 그런 마을이에요. 정말 인구수도 한 700명 정도 있는 그런 동네고요. 한국에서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만약 이제 한국에서 이제 제주도와 서귀포, 제주시와 이제 서귀포시 사이에 약국이 있는 동네가 하나 있어요. 아주 작은 동네가. 거기에 있는 약사가 뭐 그렇게 유명해지겠어요? 그런 딱 그 느낌이에요. 호주에서도 Tasmania, 그리고 Tasmania에서도 오틀랜드에 있는 약국의 약사가 뭐 그렇게 용을 써봤자 얼마나 유명해지겠어? 제가 딱 기분이 그랬어요. 이제 제가 이제 오틀랜드에서 일을 시작을 하게 됐을 때는 제가 어떤 상황이었냐면, 나름 이제 한미약품에 그때 2017년에 한미약품은 굉장히 굉장히 잘 나가는 한미약품이었어요. 지금도 뭐 잘 안 나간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때 당시는 이제 셀트리온이 아직 성장이 막 안 됐고 그때 또 이제 한미약품에서 그때 막 개발 중이던 항암제 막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막 주가도 엄청 오르고 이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명실공히 한국의 최대 그리고 최고 제약회사인 한미약품의 경력 공채로 이제 내가 딱 붙었단 말이에요. 그리고서는 이제 들어가려고 할 찰나에 어떻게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이제 제가 호주로 다시 왔어요. 호주로 다시 오는 과정에서 그냥 아무데나 자리가 있는 곳에 들어간 게 호주에서 Tasmania, 그리고 Tasmania에서 오틀랜드 그 약국이었습니다. 정말 자포자기, 될 대로 되라, 내 인생 이제 망했다, 막 이런 느낌의 그런 곳이었죠. 그런데 거기서 그냥 제 할 일 하면서 그냥 나 살던 대로, 제가 어디 가서 이제 이렇게 속에 있는 말 못하고 막 그냥 아닌 거 아니게 놔두고 이런 성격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그냥 제 소신껏 얘기하고 뭐 그냥 뭐 하여튼 저 살던 대로 살았어요. 그랬더니 지금의 제 상황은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일단 제 이루박이라는 이름이 좀 유명해요. 좀 유명하대. <laughs> 뭐 저야 시골에 박혀 있으니까 뭐 유명세를 느낄 일은 없는데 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에서 이제 제주도에서 서귀포시와 제주시를 그 중간에 딸랑 곧 조그맣게 있는 약국의 약사가 이제 유명세를 타는 거죠. 그런 느낌인 거야. 일단은 뭐 장소가 어디든 뭐 어떤 자리든 그런 거는 딱히 중요하지 않다. 제가 항상 제 인생 성경 구절이라고 생각하는 그 2달란트, 5달란트 받은 사람들처럼 제가 5달란트를 받은 것 같진 않지만 그 2달란트를 제가 받았다고 하면 그 2달란트만큼의 일을 이제 성실히 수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받은 그 주어진 임무에 충실을 하면 뭐 어떻게든 이제 살아가지더라. 뭐 그런 깨달음을 얻고 있어요. 저는 절대로 제가 이 오틀랜드 약국을 시작할 때에는 제가 뭐 유명해지려고 한 것도 아니고 제가 뭐 약국 주인이 되겠다 시작한 것도 아니고 저는 한미약품을 포기하고 와가지고 그냥 내 인생 그냥 다 망했다 그런 느낌이었는데 또 살다 보니 뭐 그냥 웬만큼 그냥 괜찮게 살고 있는 것 같은 요즘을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냥 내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냥 최선을 다하면 어떻게든 바퀴가 굴러가더라. 뭐 그런 깨달음을 얻고 있어요. <laughs> 그냥 또 이제 센치한 <laughs> 호텔방에 혼자 앉아서 이제 내일 아침에 또 이제 7시 반에 출근을 해야죠. 저의 원래 출근 시간은 저는 9시 56분에 제 집을 나가는데 내일은 7시 반에는, 늦어도 7시 반에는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저는 자러 가보겠습니다. 안녕.